스님토토 1월 적중 내역입니다. 1월 모두 고생하셨고 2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J리그 FC도쿄 대 우라와레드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도쿄는 지난 시즌 많은 실점으로 인해 수비적 강점을 잃었다는 평가를 받았다. 그러나 기코토와 모리시게 등 준수한 베테랑이 있는 중앙 수비는 나쁘지 않다. 일본 국대 윙백인 나가토모를 비롯해 측면 수비만 안정을 찾는다면 우승 경쟁을 기대할 수 있다. 공격진에는 그들이 자랑하는 올리베이라와 레안드로, 아다일톤의 브라질 트리오가 건재한데 마리노스의 에이스 역할을 한 나카가와를 영입해 전력을 살찌웠다. 또 브라질 출신 장신 공격수 페로치를 영입했다. 와타나베와 히가시, 아오키 등 미드필더진은 지난 시즌 전력을 유지했다. 우라와는 지난 시즌 리그에서 9위에 그쳤지만 인상적인 결과를 냈다. 아챔 동아시아 지역에서 여러 강팀을 제압하며 결승에 올랐다. 그리고 이번 시즌 더 나은 성적을 위해 폴란드에서 8차례 우승컵을 들어올린 스코르자를 감독으로 선임했다. 점유율 축구에 강점이 있는 감독이기에 전임 감독이 만들어놓은 토대에서 팀을 더 발전시킬 감독으로 평가된다. 공격진은 리그에서도 가장 경쟁력 있다는 평인데 브라이언 린센과 칼손, 샤르크 등 유럽에서 성적을 낸 선수들이 즐비하고 세키네가 뒤를 받칠 것이다. 중커와 예사카가 떠난 공백을 충분히 메울 수 있다. 일본 국대 윙백인 사카이를 비롯해 슐츠와 회브로텐이 나설 수비도 탄탄하다. 우라와의 승리를 본다. 개막전 경기를 원정에서 치르는 것은 확실히 부담이다. 그러나 폴란드의 명문 레흐 포즈난을 지휘하던 스코르자는 로드리게스가 토대를 닦은 우라와를 더 좋은 팀으로 만들 수 있는 감독이다. 또 측면 수비가 불안한 홈팀과 달리 회브로텐의 가세로 인해 수비도 우라와가 더 안정적이다. 건강하게 린센과 칼손 모베리가 공격을 주도할 우라와가 빅 win을 따낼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스님토토 1월 적중 내역입니다. 1월 모두 고생하셨고 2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J리그 요코하마 FC 대 나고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요코하마는 21시즌 강등당한 이후 한 시즌 만에 다이렉트 승격을 일궈냈다. 코스타 프랑카와 이와타케 등이 시즌 내내 안정적인 수비력을 뽐냈고 와다와 사이토의 중원 경기력도 좋았다. 브라질 출신 장신 공격수인 나이어는 요코하마가 찾던 타겟형 스트라이커의 갈증을 해결해줬고 오가와는 26골을 터뜨렸다. 사울로 미네이로와 하세가와는 이번 시즌에도 이선에서 힘을 보탤 것으로 보이는데 베트남 국대 공격수 콩푸엉은 조커 역할이 기대된다.
나고야는 이번 시즌 공격진 보강을 위해 우라와에서 카스퍼 중커를 영입했다. 지난 시즌 도핑 위반으로 인해 스비에르초크가 경기에 나서지 못하며 시즌 내내 골결정력 불안 문제가 있었는데 J리그에서 두 시즌 동안 16골을 기록한 중커는 최전방 문제를 해결해줄 확실한 카드다. 기존의 마테우스, 레오나르도와 함께 팀 공격을 이끌 것으로 보인다. 수비진은 나카타니와 마루야마를 필두로 골키퍼 랑거라까지 막강하기에 중커의 시즌 활약에 따라 순위가 결정될 것으로 보인다. 포르투갈로 떠난 소마의 공백은 이즈미가 메울 수 있다. 접전을 보고 있다. 나고야가 검증을 마친 좋은 스트라이커 중커를 영입하긴 했지만 아직 기존의 멤버들과의 호흡 문제가 있다. 또 소마 유키의 공백도 느껴야 한다. 다시 돌아온 J리그에서 홈경기의 이점을 누릴 수 있는 요코하마가 쉽게 틈을 허용하지 않을 것이다. 프랑카의 수비 리드 아래 상대의 침투를 막아낼 요코하마가 승점 한 점을 챙길 수 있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스님토토 1월 적중 내역입니다. 1월 모두 고생하셨고 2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J리그 교토상가 대 가시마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교토 상가는 지난 시즌 강등 가능성이 높았지만 승강 플레이오프에서 구마모토를 제압하고 잔류에 성공했다. 토요카와의 결정적인 골이 큰 역할을 했다. 그리고 이번 시즌도 쉽지 않은 순위 경쟁을 할 것으로 보인다. 팀의 주전 공격수였던 피터 우타카가 고우로 이적했기에 야마사키와 토요카와가 공격을 이끌어야 한다. 넘버원 키퍼인 카미우쿠모토가 이적한 것도 크다. 중원은 이번 시즌에도 20대 초반의 후쿠오카와 가와사키 등 젊은 선수들이 주전으로 나설 것이다. 가시마는 우승도 노렸던 지난 시즌 후반기 부진으로 인해 4위로 처졌다. 일본 국대 스트라이커인 우에다가 팀을 떠난 여파가 컸다. 때문에 이번 시즌 우승을 위해 오프시즌 전력 보강에 신경 썼다. 간바의 센터백이었던 벤 쇼지와 유럽에서 활약하던 우에다 나오미치를 영입해 김민태의 부담을 줄여줬다. 우에다가 떠난 최전방에는 스즈키를 중심으로 가와사키에서 영입한 치넨과 도이 등이 나설 것으로 보인다. 중원은 피추카와 히구치 등 기존 조합을 재신임했다. 가시마의 승리를 본다. 상가는 지난 시즌 잔류에 가장 큰 역할을 했던 우타카와 카미우쿠모토 등 공수의 핵이 모두 팀을 떠났다. 여러 선수를 영입하긴 했지만 전력 누수가 크게 보인다. 6년 전 우승을 이끌었던 베테랑 센터백 듀오를 영입해 영광을 꿈꾸는 가시마인데 피츠카와 히구치 등 J리그 최고의 중앙 조합이 경기 내내 주도권을 팀에 제공할 것이다. 스즈키와 치넨의 마무리도 있을 가시마가 승리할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스님토토 1월 적중 내역입니다. 1월 모두 고생하셨고 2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J리그 세레소 오사카 대 니가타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레소는 지난 시즌 리그컵 준우승과 리그 5위 등 충분히 인상적인 성적을 냈다. 21시즌 너무 부진했기에 반등에 성공했다고 볼 수 있다. 감독이 팀을 잘 이끌었다는 평인데 세레소에서만 24년 이상 근무한 아키오의 공이 컸다. 그리고 이번 시즌은 더 좋은 성적을 위해 영입에 공을 들였다. 지난 시즌 마리노스를 우승으로 이끌었고 두 시즌 연속 10골 이상을 뽑아낸 세아라를 데려왔고 후쿠오카의 에이스였던 크룩스를 영입했다. 타가트가 호주로 떠났고 패트릭도 이적했지만 외려 나아졌다는 평이다. 또 카가와 신지가 돌아온 점도 있다. 기요타케와 더불어 팀의 이선을 책임질 수 있다. 수비진은 유니치와 마치다, 야마나카 등 기존 선수들이 건재하고 양한빈이 가세한 골키퍼 전력은 더 좋아졌다. 니가타는 승격에 성공하고 J리그로 올라왔다. 빅네임 공격수는 없었지만 미토 신스케와 이토, 타니구치와 스즈키 고지 등이 이선과 최전방을 오가며 좋은 시너지를 냈다. 비록 지난 시즌 에이스 역할을 했던 마치다가 마리노스로 떠나긴 했지만 기존 공격 전력도 나쁘진 않다. 최종 수비는 지난 시즌과 마찬가지로 피츠제랄드와 토마스 등등이 책임질 것이다. 세레소의 승리를 본다. 니가타가 지난 시즌 제2리그에서 좋은 성적을 내고 승격에 성공하긴 했지만 개막전에서 너무 강한 상대를 만났다. 특히 팀을 잘 아는 아키오가 감독으로 부임한 이후 세레소는 완성된 팀으로서의 모습이 나왔다. 타가트의 공백을 메우고도 남을 레오 세아라가 최전방에서 상대 수비를 공략할 수 있고 기요타케와 카가와 신지의 이선 지원이 있을 세레소가 개막전을 승리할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